자, 합시다. 10-9. 유제 10-9번 봅시다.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는데, 자, fx가 x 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integral, 자, 3에서 x까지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고, 자, 그 다음 dt가 있다. 자, 문제에서 fx가 x 빼기 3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하면 검산식을 세우면 되는데, 굳이 안 세워도 f3은 0이다 라는 조건인 거 알겠나? 됐지? 자, 이때 f'1 물어봤다라는 거, f'1 얼마냐라고 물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합시다 그러면. 자, 문자 숫자 유형 이제 힌트 챙겨 양변 미분 하셔야 됩니다. 자, 됐지? 자, x에 3 넣습니다. 자, f3이지. 근데 f3 0이라 했거든 문제에서. 그럼 0 될 거고. 자, 27 플러스 그리고 9a 얘는 다 0 되지. 이렇게. 그래서 일단 a 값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다. 마이너스 3이다. 자, 됐나 여기까지? 이렇게. 자, 그 다음 이제 양변 미분합시다. 자, 그러면 f'의 x는 3x제곱 플러스 2ax. 자, a 있으니까 자, 마이너스 6x. 자, 이렇게 될 거고. 자, 됐나? 자, 이거 미분하니까 그대로 나오면 되지. x 넣어가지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이렇게 된다라는 걸. 자, 동류항 계산하면 4x제곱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4x 플러스 2 이렇게 나온다. 자, f'1 물어보셨습니다. 자, 정답은 2가 됩니다. 됐지? 이렇게.